요즘은 정말 재미있는 장난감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알리익스프레스에는 가격도 진짜 저렴하고 신기한 장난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재미있는 아이디어 장난감 몇 개 소개해드릴게요. 남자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장난감 소개해드릴게요. 남자아이들은 이런 중장비 장난감에 호기심을 많이 느끼죠. 불도저도 있고 포크레인의 덤프트럭까지 종류도 여러 개 있네요. 가격도 이만 원이 채 안 되는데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 애들은 또 흙놀이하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알씨카처럼 가지고 놀 수 있는데 삼백육십 도 회전에 위아래로 움직이고 번쩍거리는 라이트까지 깨알 같은 디테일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거 애들도 좋아하지만 아빠들도 좋아하시죠? 모양이 이뻐서 인테리어용으로 놔둬도 충분히 값어치를 할 것 같습니다. 이 로봇 강아지는 겨우 삼만 원의 가격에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해외에서 굉장한 인기를 누렸던 제품입니다. 길을 가다 보면 지하철 앞에서 아저씨들이 강아지 장난감 파는 거 한 번씩 본 적 있죠? 근데 이 강아지는 엄청 다양한 걸 할 수 있는 똑똑한 강아지입니다. 그냥 앞으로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진짜 강아지처럼 놀아달라고 재롱도 부리고 물구나무를 설 수도 있고 앉아 같은 동작도 가능합니다. 눈에는 하트를 날려가며 사랑스럽게 애교도 부리고 리모컨뿐만 아니라 터치 센서가 있어 만져주면 반응도 하는 것이 진짜 강아지를 닮았네요. 여기에 스피커도 있는데 노래도 많이 들어있어서 같이 놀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어린 애들부터 초등학생까지 선물로 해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지 않나요? 귀여운 피카츄가 이렇게 사랑스럽게 자는 모습을 여러 포즈로 만들어놨네요. 옆으로 자는 것도 있고 누워 자는 것도 있고 엎드려 자는 모습도 있습니다. 아이들 방에 놔주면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아니면 인테리어용이나 무드등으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건전지를 넣어 선이 필요 없고 너무 밝지 않은 엘이디 램프로 눈이 피로하지 않게 밤에 봐도 눈이 안 아프겠어요. 취침 등으로 사용하면 귀여운 피카츄를 바라보다 꿀잠 잘 수 있겠어요. 가격도 한 오천 원 정도니까 부담도 없습니다. 애들은 낙서도 많이 하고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잖아요. 아이들에게 그림이나 낙서는 교육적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가 그림 그리기를 좋아할 수 있도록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크기가 팔 점 오 인치부터 십이 인치까지 다양하고 색상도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 등 다양하니까 애들 취향에 맞게 골라주면 좋겠어요. 마음껏 낙서하다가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싹 다 지울 수도 있고 아주 얇고 가벼우니까 언제 어디서든 가지고 다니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쥐어주면 지나치게 많이 보게 되는데 낙서나 그림 그리면서 창의력을 키울 수 있게 해주면 좋겠지요. 가격도 삼천 얼마밖에 안 하니까 낙서 좋아하는 애들한테 부담없이 선물해주세요. 그리운 아이언맨을 이렇게라도 보니 좋네요. 근데 팔다리도 짧은 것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 짧은 팔다리를 움직이면서 춤추는 거 보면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저장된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데 눈하고 손에서 번쩍번쩍 빛도 나고 보고만 있어도 같이 흥겨워지네요. 수동으로 헬멧을 벗기면 귀여운 토니 스타크 얼굴도 볼 수 있습니다. 피규어 모으는 어른들도 진짜 좋아하겠어요. 가격은 만 원 조금 넘는 수준이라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상어가 물속에서 헤엄치는 것처럼 공중을 헤엄쳐 다닙니다. 아이들이 보면 신나서 난리나는 모습이 그려지네요. 단순히 떠있는 것뿐 아니라 리모컨을 이용해서 조작하면 내 맘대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특별한 날 아이들이 많이 모인 장소에서 해주면 좋겠네요. 헬륨가스를 이용해서 사용한다는 점은 조금 불편해 보이는데요. 조금 번거로워도 특별한 날 깜짝 파티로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퀄리티 좋은 장난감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